최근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 국민연금까지 나서서 대책회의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원달러 환율이 크게 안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환율 불안정이 12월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논란, 아시아 통화약세와 내국인의 해외 투자 증가에 따른 달러 실수요 등을 넘어선 근본적인 통화량 증가 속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환율 불안정의 가장 강력한 근거는 통화량 지표 M2에서 확인되며 현재 한국의 M2 증가율은 약 9.1%로 미국의 M2 증가율 약 4.8%와 비교했을 때 2배 수준에 달합니다. 미국이 양적 완화를 통해 유동성을 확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통화량 증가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통화량 증가는 곧 원화 가치의 희석 속도가 빠르다는 핵심 증거입니다. 한국의 빠른 유동성 증가는 정부의 적극적인 확대 재정 정책과 추가 경정 예산 편성, 각종 소비 쿠폰 지급 등에서 기인합니다. 내년도 재정 편성 계획 역시 올해보다 9.1% 증액될 것으로 예상되는 등 막대한 규모의 재정 지출이 지속되면서 시장에 대량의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으며 돈풀기 정책이 현재 환율 급등의 일부분이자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현재 미국의 유동성 공급 상황만 감안하는 경우 원화 약세는 상당 기간, 심지어 내년까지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지적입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미국의 유동성 공급 속도가 한국을 추월할지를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당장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을 경우 한국의 환율 상황 불확실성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반대로 유동성 공급 속도가 더 빠른 한국 입장에선 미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유동성 공급을 확대하기를 바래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